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는 57명이 20억 넘게 쓰며 해외로 낙제생 의원들 호화 졸업여행 관행 개선 방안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한동훈 당 대표 출마 현실화 황우여 6월 말 7월 초 예정 전당대회 한 달 이상 늦춰질 듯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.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7일 지난 총선 패배와 관련 586 청산이다, 2조 이재명 조국 심판이다 했는데 여당이 무엇을 할 것인가를 대대적으로 제시했어야 된다며 그런 구도를 짜는데 소홀하지 않았느냐고 했습니다. 황 위원장은 이날 SBS 라디오에 출연해 상대방이 정권 심판하니까 맞불 작전으로 우리가 했는데 우리는 비전 제시가 중요하지 않았나 생각이 된다고 했는데요. 586 운동권 청산, 2조 심판론을 전면에 내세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총선 전략을 비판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황 위원장은 또 보수 정체성의 강화를 언급하며 우리가 외연 확장을 한다고 하면서 진보 쪽 인사를 대거 영입한다든지 진보 쪽 정강 정책을 받아들인다든지 했다며 우리 보수층들이 굉장히 당황하거나 분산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황 위원장은 이르면 6월 말에서 7월 초 예상됐던 차기 당대표 선출 전당대회도 한 달 이상 늦어질 수 있음을 시사했는데 황 위원장은 전당대회에 최소한 필요한 시간이 40일 정도 되는데 6월 말이면 5월 20일부터는 전당대회가 착수돼야 한다며 원내대표 선출 9일 자체가 늦어지고 있어서 물리적으로 어렵다고 했습니다. 황 위원장은 룰 확정 문제라든지 한 달 이상은 늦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황 위원장은 KBS 라디오에 출연해서는 전당대회가 늦어질수록 총선 패배 이후 시간을 갖겠다고 한 한동훈 전 위원장의 당대표 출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아니냐는 질문에 그런 걸 염두에 안 두고 일을 꼬박꼬박 하는 것이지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일을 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. 황 위원장은 비대위원장 취임 후 윤석열 대통령과 열심히 잘 일하자는 이야기를 나눴다며 9일 윤 대통령 취임 2주년 기자회견과 관련해 민생, 의료 등 국민들이 관심 갖고 아쉬워하는 이야기를 좀 구체적으로 나눠주셨으면 한다고 했습니다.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최근 발언은 여러 중요한 정치적 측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발언을 분석하면 한국의 현 정치 상황과 보수 정당 내부의 전략적 방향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. 황 위원장은 총선 패배를 반성하며 단순히 상대방을 비판하는 정권 심판 전략에만 집중했던 것이 아니라 보다 구체적인 비전과 정책을 제시하지 못한 점을 지적했습니다.
이는 앞으로 당이 유권자에게 어떤 긍정적인 대안을 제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적 재편을 요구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황 위원장은 보수 정당이 외연을 확장하려 할 때 진보적 인사나 정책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보수 기반의 반응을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는 보수 정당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더 넓은 유권자층에 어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과제를 드러냅니다. 전당대회의 연기는 여러 가지 조직적, 전략적 고려가 필요함을 시사합니다. 황 위원장은 현실적인 준비 기간을 고려하여 당대표 선출 일정을 조정하는 것을 언급했습니다. 이는 당 내부에서 충분한 논의와 준비를 통해 새로운 리더십을 선출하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황 위원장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당대표 출마 가능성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으나 전당대회 일정의 지연이 한동훈의 출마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. 이는 당 내부에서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전략을 짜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보다 폭넓은 참여와 경쟁을 통해 당의 리더를 결정하려는 방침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국민의힘 내부에서보다 체계적이고 포괄적인 전략 재정비의 필요성을 시사하며 당이 어떻게 다가오는 정치적 도전에 대응하고 유권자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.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중도표의 80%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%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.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-2242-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